안녕하세요, 진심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량리 경동시장에 왔습니다. 경동시장에서 맛있는 거 먹고 또 요즘 설날이 이제 다가오지 않습니까? 설날 근처에 이제 경동시장의 물가는 어떤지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경동시장 여행도 저 진심맨과 같이 가시죠. 제가 경동시장 도착한 시간이 한 시 반쯤인데 일단 점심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운 냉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매운 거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청량리 하면 또 냉면이지 않습니까? 그 냉면 맛집 중에 수육을 또 팔천 원짜리 아주 일 인분 가격으로 판매하는 곳이 있다길래 가성비 겸 맛을 챙기려고 먼저 포천 메밀냉면에 왔습니다.
메뉴판에서 수육 소자 팔천 원이 눈에 띕니다. 따뜻한 온 육수는 컵에 담겨져 나옵니다. 간단한 밑반찬이 먼저 세팅이 됩니다. 고추와 마늘, 새우젓과 김치, 절임무가 나왔습니다. 팔천 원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양. 정말 윤기 자르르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한 점 집어서 먼저 먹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곧이어 냉면이 나왔는데요. 오이의 향이 정말 향기롭게 느껴졌습니다. 식초도 조금 뿌려줬고 겨자도 같이 뿌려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겨자를 생각보다 많이 넣는 바람에 중간에는 살짝 매운맛이 강하더라고요. 색이 나오지 않아서 준비되어 있는 다대기를 조금 더 넣었습니다.
아,
포천 메밀냉면의 냉면은 자극적인 맛이 아닌 메밀냉면 본연의 맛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스타일입니다. 새콤달콤 자극적인 맛을 찾으신다면 맞지 않겠지만 저는 이렇게 본연의 건강한 맛이 나는 음식도 좋아하기에 입맛에 아주 잘 맞았습니다.
맛있네.
또 이 수육이 팔천 원짜리인데도 불구하고 혼자 먹기에는 참 넉넉한 양이었고요. 아주 야들야들 윤기도 자르르 흐르는 게 입에 넣으면 꿀떡꿀떡 정말 잘 넘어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음, 아,
혼술하는 데 있어 이만 원으로 냉면과 수육까지 먹을 수 있는 곳은 정말 얼마 없을 겁니다. 경동시장에서 냉면에 혼술하실 분들은 포천 메밀냉면집도 한 번쯤 들려보시는 걸 저는 강추드립니다.
겨자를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생각보다 <laughs> 매워가지고 마지막에 큰일 났어. 혼났네. 너무 맛있어요. 메밀맛도 많이 나고. 아, 영수증 버려주셔도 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고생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시작하자마자 먹은 이제 봉, 포천 메밀냉면에서 비빔냉면이랑 수육 맛은 굉장히 좋았고요. 근데 아, 냉면에 겨자를 제가 실수로 좀 생각보다 많이 넣는 바람에 그 마지막 남은 국물이랑 비벼서 먹는 부분에서는 어, 너무 매워가지고 아, 코가 아릴 정도였습니다. 네. 이제 시장 구경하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경동시장 구경하러 가시죠.
청과물 도매시장부터 시작을 했는데 사람이 정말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사람 냄새 나는 오늘의 시장 투어 시작합니다.
귤이 참 비쌉니다. 사천 원에 파시네. 그래도 싸게 파셔. 맛있어 보이는 부사도 있고. 후, 바글바글해. 참 사람 냄새나고 좋지 않습니까, 이런 거? 저는 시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볼 것도 많고 사람 구경할 것도 많고 좀 살아있는 느낌이 많이 느껴지는 곳이 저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대형 마트나 백화점 이런 데보다는 시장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묵직하게 양으로 승부 세 근에 만 원. 자, 체리 이거 세 근에 만 원, 양으로 승부.
와, 체리 세 근에 만 원.
자, 묵직하게 세 근에 만 원. 자, 양으로 승부할게요.
<clears throat> 저기 혹시 그 카페 하시지 않으세요?
네, 맞습니다.
어, 그 며칠 전에 저 배달 가가지고 대화, 예, 대화했었는데 두 건 그 휘경동 가는 거 그 카페 이쁘다고 대화.
아, 그래요? 아, 네네. 아, 이게 모자 안 쓰시니까 못 알아봤습니다.
아, 네, 아, 제 배달할 때도 아, 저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취미로 하고 있는 거여서 아, 지나, 아, 지나가는데 뵈가지고 아, 뭐 사람 많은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여기 힘, 힘드실 텐데, 사람 많아서. 오늘은 진짜 많네요.
아, 그 진짜 설날 다가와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나중에 지나가시다가 저기 할머니들 저거 캐리어에 한 걸려서 두 번 넘어지면 별로 안 좋아요.
예. 아, 맞아. 아, 이미, 이미 자전거 뒷바퀴 두 번 찝혔어요.
아,
<laughs> 와, 제가 배달을 부업으로 하잖아요? 그 부업으로 할 때, 그, 저기 뭐야, 어디지? 경희대랑 이제 시립대 근처에 있는 카페 사장님이랑 이야기를 좀 했었거든요. 카페가 인테리어가 너무 이쁘고 그래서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와, 지나가다 봤는데 진짜 우연입니다, 우연. 세상이 참 좁아요, 진짜. 와, 족발 맛있겠다.
이따가 저녁에 먹을 남원 통닭집도 눈에 보입니다.
우와. 와, 족발, 씨, 너무 맛있겠는데? 하. 우와, 돼지 머리도 있습니다.
경동시장의 부속고기 하면 떠오르는 그곳, 황해도 순대에도 제가 잠깐 다녀와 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응, 들어가서
사장님, 머릿고기는 얼마나 해요?
머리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오소리는요?
오소리는 뭐 사천 원, 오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아, 그러면은,
어쩌다가 아주 큰 거는 육천 원도 받아요.
아, 큰, 제일 큰 놈은 육천 원이고?
이런 건 어쩌다가 나오지.
음, 그러면 오소리 육천 원짜리 하나 포장해 주세요.
매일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엄청 크네?
이거 어쩌다가. 여름에는 아예 이런 건 없고, 겨울에는 간간이에요.
아,
여름엔 돼지가 안 커요.
아, 원래 겨울에 잘 커요, 애들이? 사람이랑 똑같네.
아, 그런 건가? 열이 많아가지고 애들이 여름에 안 커요.
<laughs> 어, 육천 원이에요? 네, 현금으로 할게요.
요거만.
네네, 오소리 하나만 주세요. 이거 뭐 조금 삶아서 먹어야 되나?
뜨거우면 더 맛있죠?
네, 좀 삶아가지고 좀 잘라서 소금 해가지고 아버지랑 먹게.
어, <laughs> 잘라서 해도 돼.
<laughs> 아, 예, 짜-, 잘라서 삶아도 돼요?
잘라서 하면, 어, 그러지.
아, 네, 여기, 여기.
뜨거운 거 하는 거보다 잘라서 하면 더 편해.
아, 그래요? 오소리도 샀습니다. 오소리. 제가 내장국밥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오소리는 되게 좋아, 진짜 좋아하는 부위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근데 사이즈가 제가 본 오소리 중에 제일 큰데 육천 원 정도 한다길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 사람 구경도 하고 확실히 이게 인사도 하고 재미가 있어요. 확실히 시장 구경이라는 게 조금 제가 이제 이십 대, 제 이십 대거든요, 아직. 예, 아, 못 믿으실 수도 있겠는데 이십 대지만 이런 데 좀 돌아다니고 이렇게 사람 냄새 맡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게 다이아몬드는 단 조심할 거는 도둑놈만 조심하십시오. 하나 집어서 웃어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웃어서 확인해가 드릴게요. 이게 다이아몬드 성질을 알아야 갑니다.
이모 안녕하세요.
네, 포도 드려가요.
포도 알맹이 좀 많은 걸로 하나 골라주세요, 이모.
하나요?
예, 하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와, 씨. 아무리 씨 없는 포도, 크림스 포도 조금 저렴하다지만 이, 이만큼이 알만 들어가 있는데 이천 원? 이거 미쳤죠. 이거 못 사, 못 사면 안 되지. 안 사면 안 되죠, 이거는. 와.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요즘 쪽파도 참 비싸던데. 부추도 일반 가게보다 한 이천 원 정도 저렴하고.
인삼이나 도라지 같은 약재는 따로 거리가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와. 아, 집이 청량리랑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이 경동시장에 그냥 지나쳐만 왔거든요, 항상. 그냥 뭐 버스 타고 내리고 청량리에서 뭐 기차 타고 내리고 뭐 이런 정도로만 썼었는데, 이 경동시장이 이렇게 볼 게 많고 이렇게 좀 재미난 놀거리가 많은지 진짜 좀 처음 알았습니다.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또 이제 직장 본업 자체가 요리 쪽이기도 하고 재료도 볼 겸 뭐 시세도 좀 파악할 겸 해가지고 이렇게 자주 구경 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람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잖아요.
게도 있다, 게.
잠시 휴식을 취할 겸 청년몰에 들러봤습니다.
청년몰의 메뉴판 겸 지도입니다. 청년몰도 한 바퀴 구경을 했는데 지금 제가 배가 고픈 상태가 아예 아니어서 또 이따가 통닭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청년몰에서 뭘 먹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청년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젊으신 사장님들도 많이 계시고 인터넷 매개체를 좀 많이 탄 곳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보기 좋고 또 뭔가 봤을 때 편안한 분위기로 조성이 되어 있어요. 시끌시끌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제 뭐 식사 같은 거 하거나 이럴 때 시장에서 너무 많이 치여가지고 좀 힘이 든다, 좀 쉬고 싶다, 맛있는 걸 먹고 싶다 하시면은 청년몰 이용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조금 더 시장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구경하러 가시죠.
경동시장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은 금성전파사와 스타벅스에 잠깐 들려봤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안쪽에서 저희 회원가입하시면 팔찌 만드는 체험도 가능하시고요. 앞에 보이는 슈케어 체험하시고 인증사진 올려주시면 저희 스타벅스 기프티콘 드리고 있어요.
음, 네. 와, 씨, 예쁘다.
저는 커피를 마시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잠깐 핸드폰의 충전을 위해서 자리를 잡으려 스타벅스에서 메뉴를 골라봤습니다. 내부 전경인데 굉장히 유니크하고 멋있게 그렇게 좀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뭐 새콤하니 맛이 괜찮았습니다.
벌써 저녁 여섯 시를 향해서 시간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여기 뭐 어디지? 이 시장점에서 좀 시간을 보내면서 소화도 시킬 겸 해가지고 충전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친구를 한 명 불러가지고 이따 통닭거리 가가지고 술을 먹으면서 이야기 이것저것 하면서 또 통닭 먹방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구경하다가 통닭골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같이 구경하러 가시죠. 와, 병어.
요거 칠천 원대 만 원 갖고. 야, 낙지 여섯 마리 만 원, 여섯 마리.
자,
사장님, 블루베리 세 팩 하나 주세요.
네. 자, 블루베리 세 배 오천 원.
제일 싸네요, 여기 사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나와라.
여기 있습니다.
예, 만원 받았고요.
네.
잠시만요. 드셔봐요, 어머니. 맛있어요. 자,
하, 하나 먹어봐도 돼요, 체리도 사장님?
예, 드세요. 자, 다음에 나와라.
음. 사장님, 종종 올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아, 맛있네, 체리도. 이제 저녁 시간이 좀 다가오는 시간인데 여섯 시가 다 돼가는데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까 봤던 곳에서도 저녁 시간이 다가올수록 점점 더 떨이 느낌으로 싸게 파십니다. 이게 저녁 시간을 노리고 와서 한바탕 휘젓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생각일 것 같습니다.
마세요. 자, 굴 한 그릇 사천 원.
오, 한 근에 사천 원에 파시네요.
자, 한 그릇 사천 원.
사장님, 이거 굴 한 근 사천 원이에요 지금?
네.
어이. 사장님, 이거 굴 그냥 몇 알 좀 얹어서 오천 원어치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렇게 주세요.
네. 자, 오천 원, 사천 원 마세요. 한 그릇 사천 원.
그냥 초장 찍어서 바로 먹으면 되죠, 사장님?
네, 그렇죠. 근데 그거 유튜브예요?
예.
너튜브?
예, 유튜브 저 취미로 하고 있어가지고.
예.
아, 진짜 많이도 주시네.
예, 한 그릇 사천 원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천 원. 많이 파세요. 자연산 장어 일 인분 만 삼천 원.
앞에 보이는 뒤통수는 오늘의 제 통닭 파트너인 친구입니다.
여긴데, 아, 또 맞네. 사장님, 그 혹시 이거 줄 기다리면 호명해 주시는 거예요, 저거? 아, 번호 딱히 안 써 있고 그냥 기다리다가? 아, 번호표 쓸 정도는 아니어서 그냥 호명해 주시면 돼요.
아이와 같이 온 가족에게 줄을 양보한 뒤 십 분 정도 기다리고 입장했습니다. 평소에는 줄이 더 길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날도 먹으면서 계속해서 줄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모 반반이랑 소주, 맥주 한 잔씩 주세요. 후레쉬 가스 해주세요.
갑자기 카메라 들이대니까
왜? 아니, 뭐 해야 돼. 그냥 해. 뭘.
그래서 뚝딱거리게 되잖아.
<laughs> 원래 뚝딱이잖아, 너. 아, 일 대일이야?
아니, 여기서 반장 이거 그냥 있길래 있길래
매니큐어 아줌마 같아. 빨간색 때문에. 아, 근데, 아, 이제, 이제 아줌마 아니야, 너. 이거 원래 한 번 치는 거 아니야, 근데? <laughs> 음.
잠깐의 기다림 후 통닭 반반이 나왔습니다. 이만 원에 이 정도의 양이니 줄이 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고구마와 떡, 고추도 같이 튀겨져 나왔습니다. 정말 잘 튀겨져서 소리 자체도 벌써 바삭바삭하더라고요.
오이.
양념통닭의 경우 예전 어릴 때 아버지가 사다 주신 은박지에 쌓여진 그 양념통닭이 생각나더라고요.
음, 거의 소주 아닙니까? 이건 근데 뭐 안, 안 켜도 제- 자동으로 되는 거야.
어, 자동으로 인식돼.
신기하다.
켜놓은 거야, 아까.
아, 예.
한가해가지고.
어?
한가한 백수여가지고. <laughs> 음, 맛있다.
그 맛이네. 그냥 옛날 우리 꼬마 때만 해도 약간 그 은박지에 싸가지고 아빠가 치킨 사왔었잖아. 시골 통닭 막 이런 거.
음.
그런 치킨 맛이 나. 근데 요즘, 요즘 다 프랜차이즈에서 이 맛도 많이 없어.
근데 내 영상 찍으면은 젓가락질 지적하는 사람 없냐?
있어, 있어, 있어.
<laughs>
있는데 신경 안 써? 아주머니 술 좀 따라주세요.
아주머니라 그래서 안 따라.
누나, 누나 술 좀 따라주세요.
누나라 그래서 더 따르기 싫어.
이모, 이모, 술 좀 따라주세요.
이모가 싫어.
타인, 그냥 일반적인 애들에 비해서 많이 안 먹은 편이지.
근데 엄마는 나보고 철이 안 들어서 그렇다고. <laughs>
맞는 말씀이다. 어머니의 말씀.
야, 그냥 약간 뭐가 매운데 도대체?
아, 엄청 맵다.
진짜 어이없다. 뭐가 매워? 이, 이거 고추 먹었어.
어. 이거,
하나도 안 매운데?
이거 맥주 한 병 넣으세요. 아니, 병으로 하나 주세요, 병으로.
후라시 한번 먹어보면 안 돼?
어? 이모, 이거 크러, 크러쉬 한 병, 이- 이거 맛 괜찮아요?
궁금해.
아니, 그럼 이거 주세요.
별로예요?
<laughs> 그냥, 그냥 이거 뭐.
<laughs> 이게 카스가 최고. 맛이 없나 봐.
그런 거 같아.
<laughs>
야, 안 팔린다니까, 지금 이모도 이거. 지금도 예약 있네, 계속.
네일 아트 아줌마 같다고 하는 아빠. 한 삼 년 만에 한 네일 아트 아줌마 같다고 하는 나쁜, 나쁜 친구.
삼 년 만에 한 건 내 할 바 아니지.
<laughs> 이것도 없어. 에이에스엠알. 아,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양이 원래 이렇게 많아요, 이모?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구나.
너무 많고 너무 맛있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시간 많으면은, 시간이 여유로우면은 지하철보다는
너 시간 많잖아.
아니,
너무 새빨개.
볼 거야.
물어봐, 애기한테.
얘가 이거 자꾸 아줌마 같다고 색깔 <laughs> 매니큐어 뭐라 뭐라고.
아윤아, 언니가 매니큐어 발랐는데 어떤?
언니 아니야, 이모야, 이모, 이모, 이모.
아줌마 같지, 아줌마 같지. 아,
예뻐요, 고맙습니다. 너 나쁘
얘도 네일을 좋아해요.
예쁘죠?
네.
<laughs> 고마워요.
저희 집에 메이크업 좋아해가지고 메이크 세 번째로 받아요.
아, 정말?
생, 생일 선물 말고 크리스마스.
아, 어필하지 말라고. <laughs> 어필하지 말라고.
아, 왜 어필하는 거 아니야?
저는 티니핑 구구차 받.
티니핑? 티니핑.
아, 저희 애기들 유튜브 이거 흉내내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아, 이게, 얘가,
계속 여기 쳐다보고.
<laughs>
아, 이거 같이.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 왜 어필하냐고.
좋아한대잖아.
네, 아줌마가 이렇게 물어, 아줌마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싫어한다 하겠니?
이, 이모 아니에요.
뭐 과일 먹을만 하죠, 그거. 경, 경동시장에서 샀어요, 오늘 여행하면서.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잘 먹었습니다. 친구들이랑 이렇게 술도 마지막으로 맛있게 먹었고 남원통닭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경동시장 여행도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저 이제 혼자 먹다가 이제 같이 온 친구한테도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인사해.
나와도 돼?
아, 나와도 된다고. <laughs> 어, 이 친구들이랑, 친구랑도 이제 잘 먹었고, 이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